안녕하세요, 흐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본 쿠키런킹덤 카드를 소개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먼저 일반 카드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자, 일반 카드 먼저 파르페맛 쿠키, 팬케이크 맛 쿠키, 탐험가맛 쿠키, 민트초코 쿠키, 비트맛 쿠키, 용감한 쿠키, 천사맛 쿠키, 클로버맛 쿠키, 커스터드 섬세맛 쿠키. 다음은 짠! 달토끼맛 쿠키, 당근맛 쿠키, 곡류맛 쿠키, 자색고구마맛 쿠키, 우유맛 쿠키, 벨벳 케이크맛 쿠키, 비트맛 쿠키, 블랙베리맛 쿠키, 오징어 먹물맛 쿠키, 천사맛 쿠키, 오징어 먹물 쿠키 한 개 더 있고요. 비트맛 쿠키도 한 개 더 있습니다. 호밀맛 쿠키, 바다요정 쿠키, 파르페맛 쿠키, 천사맛 쿠키까지 한 개 더 있습니다. 짠! 엄청 많습니다. 이제 다음 거 소개할게요. 짠! 짜란! 으쌰! 그럼 이따가 소개하고, 샤베 상어맛 쿠키. 오! 배경이 너무 시원해요. 다음은 뱀파이어 맛 쿠키. 와, 대박. 그리고 망고맛 쿠키. 망고맛 쿠키도 시원해 보이네요. 블랙 레이즈맛 쿠키. 와, 멋있습니다. 다음은 페스츄리맛 쿠키 2개 있고요. 커스터드 섬세맛 쿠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짠! 와, 대박 예쁩니다. 아주 귀엽네요. 와, 딸기가 <laughs> 엄청 맛있어 보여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